욥기 이십삼 장은 친구들의 응원을 받지 못한 욥의 불평으로 시작합니다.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내가 반항하며 불평하다는 뜻입니다. 반항하다는 쓰다는 뜻으로 고통 가운데라는 의미이며, 불평은 하나님을 향한 제의적 단식보다는 법정에서 하는 공식적인 불평입니다. 욥은 하나님의 손이 끊임없이 자신을 누르는 이유를 알기 위해 법정에서 하나님과 직접 만남을 요구하면서 잦아오지 않는 변론의 기회를 달라고 불평하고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에 대한 위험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과 만난다는 것은 커다란 위험을 내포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욥은 무죄를 확신하면서 하나님의 얼굴을 뵈옵고도 생존할 것을 확신합니다. 욥의 불평에도 하나님은 아직은 응답이 없습니다. 어디나 계신 하나님이지만 아무리 찾아도 만날 수 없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욥은 이렇게 단식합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의 이 단식은 그리스도인들이 아주 좋아하는 구절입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본래의 의미대로 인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 단련하신의 뜻은 재련이 아닌 시험입니다. 새 번역은 본래의 의미를 살려 번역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발 한번 옮기는 것을 다 알고 계실 터이니 나를 시험해 보시면 내게 흠이 없다는 것을 아실 수 있으련만. 우리는 성서를 본래 의미와 다르게 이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위험에서 벗어나기 위해 성서를 여러 번역본으로 읽는 정도의 수고는 감내해야 합니다. 성서를 사랑하는 우리에게 이 정도의 헌신은 필수입니다. 당신은 말씀을 위해 헌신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묵상하기. 당신은 성서를 잘못 이해했을 때가 있었습니까? 잘못 이해했다는 것을 어떻게 알게 되었습니까? 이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이시겠습니까?
주 내 소망은 주 더 알기 원합니다. 이전보다 더 가까이 가기 원합니다.
오 주의 품에 기대기만 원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